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제 하루도 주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일 화요일 아침 매일 성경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며 오늘 말씀 묵상 시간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기록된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제이십구 장 십구에서 이십팔 절 그리고 삼십일에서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제이십구 장 십구에서 이십팔 절 그리고 삼십일에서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는 다른 숫양을 택하고 아론과 그 아들들은 그 숫양의 머리 위에 안수할지며 너는 그 숫양을 잡고 그것의 피를 가져다가 아론의 오른쪽 귓부리와 그의 아들들의 오른쪽 귓부리에 바르고 그 오른손 엄지와 오른발 엄지에 바르고 그 피를 제단 주위에 뿌리고 또 너는 그 숫양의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그것의 내장에 덮인 기름과 간 위의 꺼풀과 두 콩팥과 그것들 위의 기름과 오른쪽 넓적다리를 가지라. 이는 위임식의 숫양이라. 또 여호와 앞에 있는 무교병 광주리에서 떡 한 개와 기름 바른 과자 한 개와 전병 한 개를 가져다가 그 전부를 아론의 손과 그의 아들들의 손에 주고 그것을 흔들어 여호와 앞에 요제를 삼을지며 너는 그것을 그들의 손에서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번제물을 더하여 불사르라. 이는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냄새니 곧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너는 아론의 위임식 숫양의 가슴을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으라. 이것이 내 분깃이니라.
너는 그 흔든 요제물 곧 아론과 그 아들들의 위임식 숫양의 가슴과 넓적다리를 거룩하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 영원한 분깃이요 거제물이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취한 거제물로서 여호와께 드리는 거제물이니라. 아론의 성의는 후에 아론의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그들이 그것을 알고 기름 부음으로 위임을 받을 것이며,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 영원한 분깃이요 거제물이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취한 거제물로서 여호와께 드리는 거제물이니라. 너는 위임식 숫양을 가져다가 거룩한 곳에서 그 고기를 삶고 아론과 그 아들들은 회막문에서 그 숫양의 고기와 광주리에 있는 떡을 먹을지니라. 그들은 속죄물 곧 그들을 위임하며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데 쓰는 것을 먹되 타인은 먹지 못할지니 그것이 거룩하기 때문이라. 위임식 고기나 떡이 아침까지 남아있으면 그것을 불에 사를지니 이는 거룩한즉 먹지 못할지니라. 너는 내가 네게 한 모든 명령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그같이 하여 이레 동안 위임식을 행하되 매일 수송아지 하나로 속죄하기 위하여 속죄제를 드리며 또 제단을 위하여 또 속죄하여 깨끗하게 하고 그것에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라. 너는 이레 동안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거룩하게 하라. 그리하면 지극히 거룩한 제단이 되리니 제단에 접촉하는 모든 것이 거룩하리라. 아멘. 지난 수요일과 목요일 읽은 말씀에서 제사장만이 입게 되는 특별한 복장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금요일에는 제사장 위임식 준비에 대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지시하신 사항들 중 전반부를 읽어보았습니다. 여기서 제사장 위임 준비 사항에 대해 잠시 기억, 우리의 기억을 되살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모세가 갖춰 놓아야 할 준비물은 흠없는 수송아지 한 마리, 숫양 두 마리, 누룩을 넣지 않고 만든 세 종류의 빵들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제사장 위임 대상자는 아론과 그의, 그의 네 명의 아들들 뿐이었습니다. 회막문 앞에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목욕을 모두 마치면 그들은 모세가 가져다 준 제사장용 특별한 의복을 착용합니다. 모세는 특별히 아론에게만 머리에 관을 씌워주고 관 위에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글씨가 새겨진 순금패를 붙여줬습니다. 그리고 거룩한 기름을 모세는 아론의 머리 위에 부어줄 것입니다.
반면 아론의 아들들은 속바지에 통으로 된 속옷을 입고 허리에 띠를 띠는 것까지만 진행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들은 자기 머리에 두건을 감고는 제사장 직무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 옷을 모두 다 착용했다면 모세는 위임식을 위해 준비해 놓은 것 중 우선, 우선 수소 한 마리를 아론 앞으로 끌고 왔습니다. 이 수소 머리 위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자기네 두 손을 모두 얹습니다. 기도가 끝나면 그 수소를 회막문 앞에서 잡습니다. 이 수소는 앞으로 제사장으로 섬기게 될 이들을 위한 속죄 제물이 될 것입니다. 삼십오, 삼십육 절을 한번 보시면요. 제사장 위임식은 총 칠 일간 진행됩니다. 그렇다면 제 첫 번째 날부터 마지막 일곱 번째 날까지 매일 모세는 수송아지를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으로 가져와야 합니다. 그들은 이레 동안 수송아지 머리에 두 손을 얹은 다음 그 송아지를 매일 잡아 속죄 제사를 하나님께 올릴 것입니다. 이렇게 매일 속죄 제사가 마치면 모세는 숫양 한 마리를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으로 가져옵니다. 이번에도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숫양에 자기들의 두 손을 얹습니다. 수소 때처럼 안수가 끝나면 숫양의 피를 받아서 제단 둘레에 뿌린 후에 숫양 전체를 제단 위에 통째로 살라 버려야 합니다. 이때 나오는 향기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겁니다. 그렇다면 맨 처음 모세가 준비한 것들 중에 숫양 한 마리, 그리고 광주리에 담아놓은 누룩 없이 만든 세 종류의 과자만이 남아 있습니다. 남은 숫양을 모세는 아론 앞으로 끌고, 감, 끌고 옵니다. 아론과 네 명의 아들들은 제 두 번째 숫양에 머리를 또 얹습니다. 안수가 끝나면 모세는 그 숫양을 잡아 피를 먼저 받아놓습니다. 앞에 첫 번째 숫양과는 다른 점은 두 번째로 잡은 숫양의 피로 모세는 아론과 그의 네 아들의 오른쪽 이 귓볼에 발라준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그들의 오른손 엄지와 오른발 엄지에도 피를 묻혀줍니다. 남은 피들은 모두 제단 둘레에 뿌립니다. 제단 위에 있는 피와 그리고 거룩하게 구별하는 기름을 가져다가 아론과 그의 네 아들의 옷 위에 모세는 뿌려줍니다. 이 의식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옷을 거룩하게 만들기 위해서였습니다.
이제 남은 준비물은 누룩이 없이 만든 세 종류의 과자, 빵뿐입니다. 이것들을 제사장 때, 제사장 위임식 때 어떻게 사용했을까요? 우리 성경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전부를 아론과 손, 그 전부를 아론의 손과 그의 아들들의 손에 주고 그것을 흔들어 여호와 앞에 요제를 삼을지며 너는 그것을 그들의 손에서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번제물을 더하여 불사르라. 이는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냄새니 곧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요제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제물을 바치는 여러 제사법 중 하나로서 제사장이 제물을 흔들어 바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 다음 모세는 아론의 손에서 이 요제로 바친 제물을 받아다가 제단 위에 올려놓고 불사를 것입니다. 이제 제사장 위임식이 거의 끝나면 제사장 위임식 때 썼던 숫양 고기 중에서 흔들어 바친 가슴 고기와 들려 올려진 이 넓적다리 부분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몫으로 하나님께서 책정하셨습니다. 앞에서 흔들어 제물을 바친 행위를 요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그냥 들어 올려 제물을 바치는 행위를 성경은 이십칠 절에 나온 대로 거제, 거제라고 표현합니다. 또한 삼십일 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제사장 위임식 때 쓴 숫양의 나머지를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회막 어귀에서 삶아 먹으라고 지시하셨습니다. 제사장 위임식이 끝나면 그들은 광주리에 든 빵과 이 숫양의 살코기를 먹게 될 것입니다. 이것들은 거룩히 구별하여 만드, 따로 새겨진 것으로서 제사장으로 세우고 속죄 제물로 바쳐진 이 네 명의 사람들을 위해 따로 마련된 거룩한 것이기에 절대로 이 음식을 다른 사람들은 먹을 수 없다라고 하나님은 단호히 말씀하셨습니다. 이것들이 다음날 아침까지 남아있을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 출애굽 때 보았던 것처럼 그 남은 것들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모두 불에 태워버려야 합니다. 남겨뒀었다가 먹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주 금요일 그리고 오늘 화요일 우리는 이틀에 걸쳐서 제사장 위임식 준비에 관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지시하신 사항들을 함께 읽어보았습니다.
읽고 또 들으실 때에 이해가 잘 안 돼. 아유, 다른 부분은 이야기여서 좀 쉽더니 아, 이거 좀 어렵네 라는 생각을 하셨을 것 같습니다. 어, 저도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출애굽기 이 부분을 읽을 때마다 목사인 저도 너무 어렵습니다. 앞으로 제사장으로 섬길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자기들이 손을 얹은 수송아지, 숫염소들이 제물로 바쳐지는 것을 바라보면서 늘 겸손함과 진실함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겠구나 하는 것을 다짐했을 것입니다. 위임식 칠 일 동안 수송아지를 매일 한 마리씩 하나님께 불로 태워 바치는 제사를 속죄제라고 합니다. 자신의 죄를 하나님께 아뢰며 용서를 구하기 위해 제물을 하나님께 바치는 제사가 속죄제입니다. 원래는 하나님 앞에 제사장 본인이 죽었어야 했으나 제사장을 대신하여 수송아지가 하나님께 제물로 바쳐진 것입니다. 제사장들은 속죄제를 매일 드림으로써 하나님 앞에 제사장 직분을 감당할 때에 매 순간 정결함과 진실함을 유지해야만 했습니다. 안 그러면 거룩하시고 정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감히 죄인인 그들이 단 한순간도 서 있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속인 사람은 단 한 명도 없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초대 제사장들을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공표하고 위임하는 예식이 모두 마치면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제사장 임무를 본격적으로 시작할 것입니다. 그 내용은 내일 읽을 삼십팔 절 이하 말씀을 묵상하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아침 우리 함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음성, 또 깨닫게 해주신 교훈들, 이것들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며 하나님 앞에 진실함과 거룩함으로 또 성결함으로 늘 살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우리 성도님들과 가족들 중에 하나님의 고쳐주심과 일으켜 세워주심을 놓고 간절히 기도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 시간 그분들의 이름을 부르며 우리도 함께 기도드리십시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가지고 나온 간절한 기도 제목 하나님께 아뢰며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